매하. 안녕하세요, 매눈고쌍입니다. 관수형은 가격 다 떨어진 와중에 기와 조련된 기의 차이가 있을까 싶어서 1시간씩 비교해보았습니다. 일반기는 대둔산 2층에 조련된 기는 수미산에 있습니다. 직접 잡아보니 저항 안되는 규모는 조련된 기 잡다가 터져버리네요. 일반기는 1시간 반자사 돌리니 환원 12개 첩돌 113개 상제템 해서 약 2,500만원 나옵니다. 조련된 기는 더 세고 위에 두신 같이 나오니까 상제템이 우수수 나오겠지 하고 예상했는데 개뿔. 일단 환원이 딸랑 2개 나왔습니다. 거기다 첩돌도 41분 3클로 돌려서 안 붙은 게 아닌데 생각보다 너무 안 나와서 템을 안 옮겼나 두 번 확인했습니다. 이렇게 수익 측정해보니 800만원 나오네요. 굳이 더 강하고 돈 덜 주는 조련된 기를 잡을 필요는 없다. 이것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.